지금 뒷밭 텃밭에다가 이렇게 농사를 지어놓고 어슬렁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여보, 지금 상추를 찍어야 돼.
물조리에다가 물을 넣어서 <clears throat> 이제 이 밭에다가 쏟아 부을 예정입니다.
완전. 이게 어제 심은 배추. 이거는 전에 심은 배추.
배추를 이거 심을 때 저도 같이 옆에 와서 봤는데 그때 GCR만 했던 게 벌써 저렇게 고양이 머리 정도만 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타지 않는 자전거가 이렇게 방치돼 있고 이제 바람을 넣어서 탈 겁니다. 뒷밭 두세 평 정도 남짓한 밭에다가 이 쪽파 심는 것도 제가 봤는데 <clears throat> 마늘 비슷하게 생긴 걸 땅에다 심었는데 이렇게 파란 게 납니다.
뭐라.
여기 이렇게 쬐끄만 게 이제 심은 지 며칠 안 된 거, 이렇게 큰 거는 이제 심은 지 오래된 겁니다.
슈.
뒷마당에다 이렇게 농사가 져서 채소가 나오게 될 줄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여보, 차 위에 내가 딴 거 있어.
그 다음에 이쪽은 상추입니다.
귀한 가을 상추.
가을 상추.
상추가 나만 있어, 지금.
옛날 노래에 고추 당추 맵다 해도 시집살이 더 맵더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상추입니다. 이거는 고추 당추가 아니고 상추. 고추는 요게 고추입니다. 요게 고추. 요게 고추. 화분에다가 심은 고추입니다. 자, 이제 쪽파에다가 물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농사 짓는 과정을 하나씩 해서 올리려고 하는데 그 전에 다 농사를 지어 놓으니까 실제로 되더라 라는 거를 작은 텃밭을 통해서, 예전엔 여기가 쓰레기로 방치돼 있었습니다. 지금도 역시 저렇게 쓰레기가 방치돼 있는데 곧 딱지를 붙여서 내다 놓을 예정입니다. 저 뒤에 있는 파, 그 다음에 옆에는 깻잎도 있습니다. 가운데 길이고 여기 깻잎, 요게 깻잎입니다. 자, 오늘 뒷밭에서 이제 심어서 걷어들인 게 이 정도 됩니다.
깻잎.
장에 나가서 1,000원, 2,000원어치씩 사다 먹을 줄만 알았는데 집에서 이런 게 진짜로 커서 나오는 걸 보니까 이게 농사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소규모 요렇게는 누구나 아마 할 수 있고 할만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clears throat> 조그만 거 심을 때부터 하루 이틀 3일씩에 이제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거를 다 이렇게 기록으로 남기고 요령까지 이 얘기를 할 생각입니다.
지금은 배추에 물 주는 시간. 저쪽은 쪽파. 배추에 물 주기입니다.
내가 쪽파를 제일 좋아하니까.
쪽파의 건강의 효능을 보면 몸에 좋답니다. 아주 구체적이죠, 내용이?
이 상추의 핵심 포인트는 물을 많이 줘야 돼.
상추에는 물을 많이 줘야 된답니다. 비가 오면은 상추는 아주 잔치가 나겠습니다. 이게 이제 시장에서 파는 거나 농약을 좀 어떻게 썼을지 잘 안 쓰시겠습니다만은 여기 좀 걱정이 좀 된다면은 이렇게 집 앞에 작은 틈으로도 이 농사가 되더라는 거, 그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직접 한번 따라 나와서 같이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길이로 하면 요만한 겁니다. 요만한 거. 자, 여기까지 얘기를 하겠습니다.